와, 여러분 여기가 바로 토성입니다. 토성. 야, 좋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제가 찾은 곳은요, 충청북도 청주입니다. 청주 중에도 다양한 관광 스팟이 많이 있는데 그 외에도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뜨는 곳, 그리고 자연 친화적인 곳, 바로 여기가 어디냐. 이 코로나19 때 사람들 많이 있는 곳에 가면 좀 붐비고 그렇잖아요. 위험하니까 좀 한적한 공간, 그러면서 자연 친화적인, 여기 근처 보니까 저렇게 청동오리인가요? 오리 날아다니고 밥밖에 없습니다. 아, 이곳은 SNS의 hot place 정북동 토성입니다. 일단 여기가 청정공원이에요. 그래서 공기 좋고 산책하기 좋은 코스로서 흡연이랑 이런 거 금지가 되어 있죠. 주차장이 바로 옆에 있어 가지고 주차하시고 그냥 걸어서 가면 되는 곳입니다. 야, 여기가 국가 지정입니다. 사적 제415 정북동 토성, 한국 초기의 토성 연구에 귀중한 자료를 평가되는 소중한 문화유산, 삼국시대의 숨결이 있는 곳을 제가 쓰레기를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가는 동시에 바로 여기 보면 네, 누가 커피를 드시고 이게 버려놓으셨어요. 아, 브랜드 드셨네. 탐앤탐스, 탐앤탐스 테이크아웃잔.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 심리라는 게 거리에 버리지 못하고 이렇게 숨어 있는 곳 있잖아요. 예, 요런데 풀떼기에 다 버려 놓으셨어. 아, 테이크아웃 잔 있으면 그 컵홀더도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네. 야, <laughs> 역시 나의 촉이 맞았다. 한국도로공사. 아, 이분 그거네요. 여행하다가 그 휴게소에서 커피를 사가지고 이제 관광지라고 여기까지 와서 여기에 다 드시고 버렸어요. 아, 이 문화유산인 곳에 이렇게 버리면 안 되지. 좀 그렇지 않나? 인간적으로? 청주 정북동 토성. 아, 여기가 금강유역의 네모골 토성이래요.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성벽이었는데 이제 성벽이 무너지고 그냥 터만 좀 남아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크네 터가. 아, 여기 또 스트로를 버려 놓으셨고. 야, 또 여기 또 쓰레기 발견. 뭐 핫도그인가 뭐 드신 건데 뭐 껍질 같은데요. 야, 근데 이런 벌판에 있잖아요. 쓰레기 버리는 것도 웬만한 깡 아니면 버리기 힘들어요. 예. 대단한 거죠. 충청부터 와서 느낀 게 뭐냐면 이런 푸르른 경치가 뭔가 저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쓰줍남이랑 찰떡이면서 힐링이 되는 듯한 느낌? 여기 갈대 잎 사이, 여기 와우, 여기 엄청 이쁜데? 봐봐요.
이야, 뭔가 운치 있고 낭만적이네. 그죠? 와, 운치 있다. 원래 저런 갈대 잎 사이에서 알죠? 사랑을 속삭이고. 자, 여러분 여기 보면 마스크. 아, 역시 요즘에 어딜 가나 꾸준히 나오는 쓰레기가 요겁니다. 마스크. 예. 아, 또 여기 있네요. 보이세요? 제 눈에만 보이나? 이게 들판에 쓰레기들이 곳곳 보입니다. 물티슈, 물티슈. 또 여기도 물티슈. 보인다. 신기해. 쓰레기가 보여. 저기도 보이잖아. 저기도 쓰레기 있잖아. 아, 여기도 하나 있어. 물티슈. 오케이. 담배꽁초 득템. 야, 이런 들판에 담배꽁초를 버리셨다. 여기가 다 초록색 풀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담배를 펴가지고 버리면 그 담배불 잔불 있죠. 그럼 이게 불 탄단 말이에요. 우리 문화재 훼손이야. 그럼 뭐다? 징역이다. 그대로 벌금만 매기면 다행이다. 그죠? 많은 시민들의 질타를 받겠죠. 야, 요게 그 짝 들판이니까 색깔이 조금만 있으면 바로바로 보여요. 야, 보세요. 요거 <laughs> 이거 뭐지? 뭐지 이거? 아, 강아지들 갖고 노는 거. 예. 요 들판에서 이렇게 막 던져가 쪼아 막 이런 거 했겠죠, 그죠? 그래서 저런 게 있고. 아, 이 잔잔바리 쓰레기들이 많네. 또 이게 사탕 껍질, 마이쮸. 아, 맛있지. 여기 정북동 토성이 잘 되어 있는 게 뭐냐면 포인트마다 이런 텍스트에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청주 정북동 토성. 하지만 요 밑에 쓰레기를, 아, 물티슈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물티슈 버린 사람. 이건 또 뭐야? 페티켓 적어놨는데 강아지 똥을 또 여기다가. 야, 이거 심각하다 이거. 아니, 이렇게 놔두고 가면 어떡해요. 으씨.
쓰줍남.
자, 토성에서 주운 쓰레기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별로 못 줬어요. 쓰레기가 없어. 일단 분리배출 좀 해야 되는데, 와, 이런 게 나왔다고? 쓰레기 많네. 나 이런 거 못 줬는데 이런 게 있었구나. 오늘 주운 거는 이게 다 일반 쓰레기라 가지고 한 번에 그냥 일반 쓰레기를 잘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우리 청주의 하나의 핫스팟, 이 또 코로나19에 한번 가보면 좋을 곳 토성의 쓰레기 한번 줘봤습니다. 쓰레기는 요만한 이 잔잔바리 쓰레기만 있어가지고 제가 좀 깨끗이 주웠으니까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오셔가지고 힐링하시고 좋은 공기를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쓰줍남 충청북도 청주편 끝!